속보, 손흥민 이적 합의, 칠만 영국 현지 토트넘 팬들 눈물바다. 천백팔십억 원 리버풀 개인 이적 합의 도달. 영국 현지 매체에서 긴급하게 소식 반응. 영국 현지 언론이 토트넘과 계약 만료를 앞둔 선수들 중 손흥민과는 재계약을 체결해야 한다는 주장했다. 영국 풋볼런던은 이십육 일 한국 시간 토트넘과 계약 기간이 이 년 남은 선수들에 대한 거취에 대해 언급했다. 토트넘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약되어 있는 선수들을 이적료 없이 놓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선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시즌 종료 이후에는 재계약 또는 이적을 결정해야 하는 상황이다. 풋볼런던은 손흥민이 이적할 경우 이적료를 사천삼백만 파운드, 약 칠백십칠억 원로 평가하면서 손흥민은 지난 시즌 최고의 시즌을 보내지 못했고 최고의 폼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했다. 토트넘은 다음 달 서른일 세가 되는 손흥민의 장기적인 대체 선수에 대한 계획이 필요하다면서도 손흥민은 여전히 토트넘에 가져다줄 것이 많다. 토트넘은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도 손흥민이 잔류하는 것을 원할 것이라며 손흥민을 지켜야 하는 선수로 분류했다. 손흥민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토트넘과 사 년 계약을 연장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약되어 있다. 이천십오 년부터 토트넘에서 활약 중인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통산 이백육십팔 경기에 출전해 백삼 골 오십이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삼십육 경기에 출전해 열 골을 터뜨린 가운데 프리미어리그에서 일곱 시즌 연속 열 골 이상을 터뜨리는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손흥민은 최근 사우디아라비아 클럽 알이티하드의 이적 제안으로 주목받기도 했다. 이에스피엔은 지난 이십 일 알이티하드가 손흥민 영입을 준비하고 있다. 알이티하드는 손흥민 영입을 위해 육천만 유로, 약 팔백사십이억 원, 위 이적료와 옵션을 제안했다. 손흥민은 사 년 계약과 함께 연봉 삼천만 유로, 약 사백이십일억 원을 제안받았다고 전했다. 이에 대해 손흥민은 기, 성용이 형이 이전에 대한민국 주장은 중국에 가지 않는다고 하지 않았나, 라며 돈은 중요하지 않다. 나에게 중요한 것은 축구와 내가 좋아하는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하는 것이다. 토트넘 선수로 프리미어리그에서 할 일이 많이 남아있다. 는 뜻을 나타냈다. 한편 풋볼런던은 토트넘이 계약 기간을 이 년 남겨놓은 선수 중 손흥민과 데이비스는 지켜야 할 선수로 선정했다. 반면 음돔벨레, 로셀소, 레길론, 세세뇽, 로돈, 탕강가는 방출해야 할 선수로 분류했다. 호이비에르 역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스타일에 맞지 않을 경우 방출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 매체는 토트넘은 계약 만료를 앞둔 대부분의 선수를 방출해야 한다는 뜻을 나타냈다.
이. 논란 폭발, 오재원 결국 마이크 내려놓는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최근 케이비오 리그 해설 도중 각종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킨 오재원, 삼십팔, 야구 해설위원이 결국 마이크를 스스로 내려놓는다. 오재원은 이십육 일 오후 자신의 에스엔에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더 이상은 에스포티비 측에 부담이 될 것 같아 직접 계약 해지를 요청했고 결정이 됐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라고 밝혔다. 이어 오재원은 이제 모든 비하인드를 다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이 온 것 같아. 저한테는 이제야 모든 것이 재시작이라고 덧붙였다. 오재원은 조회수를 위해 없는 또는 지어낸 또는 만들어낸 모든 분께 조금만 기다려달라는 말씀을 드린다. 디엠, 다이렉트 메시지로 몇 년 혹은 몇 달 그리고 덩달아 악플을 보내신 분들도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란다. 그동안 부족한 야구 해설을 들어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며 글을 맺었다. 최근 오재원은 해설위원으로 경기를 중계하다가 논란을 불러일으킬 만한 발언을 해 도마 위에 올랐다. 지난 이십사 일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에서 열렸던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경기. 당시 삼성과 에스에스지가 칠에서 칠로 팽팽히 맞선 칠 회 말. 선두타자 최정이 삼성에 바뀐 투수 이승현을 상대로 좌월 솔로포를 터뜨렸다. 이후 삼성 불펜이 와르르 무너지며 칠 회 말에만 육 점을 내준 가운데 타자 일 순. 다시 최정이 타석에 섰다. 삼성에 바뀐 투수는 양창섭. 초구 파울 이후 이 구째와 삼 구째 공이 모두 몸쪽으로 향했다. 이어 사 구째 양창섭의 속구 백사십육 킬로미터가 재차 몸쪽으로 향했고 최정의 유니폼을 스치고 말았다. 심판진은 몸에 맞는 볼을 인정했다. 최정은 잠시 투수 쪽을 쳐다보는가 싶더니 이내 일루로 걸어나갔다. 다행히 더 큰 충돌 없이 이닝이 종료됐고 경기는 그대로 마무리됐다. 당시 경기를 중계하던 오재원 해설위원은 사구 직후 이건 대놓고 때린 것이다. 옷에 스친 게 다행이다. 저는 이런 상황을 가장 싫어한다. 면서 양창섭이 일 루에 나간 최정을 향해 고개 숙여 인사하자 지고 있는 상황에 이건 사과할 필요도 없다. 던지자마자 아니 전부터 이상했다. 제가 좋게 넘어가려고 했는데 대놓고 때린 것이다. 최정이 모를 리가 없다. 고 말했다. 그런데 경기 후 양창섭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게시물을 남기고 오재원 역시 게시물을 등록하면서 다시 논란이 불거졌다. 먼저 양창섭은 물고기는 언제나 입으로 낚인다. 인간도 역시 입으로 걸린다. 는 탈무드의 문구가 적힌 게시물을 올렸다. 최정에게 던진 몸에 맞는 볼을 고의로 던졌다고 단정한 오재원 해설위원을 염두에 둔 게시물로 보였다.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이번에는 오재원이 게시물을 하나 올렸다.
오재원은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이야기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한다. 는 탈무드의 격언이 적힌 그림을 게재했다. 본 것을 그대로 이야기한 것일 뿐이라는 의미를 담은 듯했다. 이튿날 이십오일 에는 양팀 사령탑들이 갑작스럽게 불거진 빈볼 논란을 놓고 진화에 나섰다. 박진만 삼성 감독은 오재원의 해설에 대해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게 이해가 안 된다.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 오재원 발언, 가 있더라. 투수는 상대 타자의 약점을 파고들기 위해 노력하고 타자는 투수의 약점을 파악하려 한다. 우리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최정은 몸쪽에 약하다고 파악했고 그런 투구가 나왔다. 결과적으로 보면 앞선 최정의 타석에서 이승현이 변화구를 던져 홈런을 맞았다. 고 설명했다. 이어 박 감독은 홈런을 맞으려고 던지는 투수가 어디 있나. 타자의 약점을 파고들기 위함인데 그 투구에 대해 논란을 일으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좀 안 간다. 며 작심한 듯 이야기했다. 김원형 에스에스지 감독 역시 맞다. 아니다를 떠나 요즘에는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팀이 점수 차이가 나도 정상적인 야구를 한다. 최근 몇 년 동안 케이비오 리그를 보면 우리 때 야구 경기를 했던 것과 문화가 다르다. 우리 시절에는 마운드에서 강한 투지를 갖고 야구를 하라고 해 서로 미안해지는 상황도 생겼다. 그렇지만 지금은 어떤 선수가 잘 친다고 해서 고의로 맞히는 상황을 만들지는 않는 것 같다. 며 확대 해석을 경계했다. 솔직한 입담으로 호평받았던 오재원 야구 해설위원. 그러나 지난 시즌을 끝으로 현역 유니폼을 벗은 오재원은 해설위원으로 변신해 많은 야구팬들로부터 호평을 받았다. 무엇보다 뻔한 설명이 아닌 솔직하게 매 상황마다 자신의 전문적인 견해를 밝히면서 야구팬들의 공감을 얻었다. 때로는 야구 경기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결정적인 득점 상황이 나올 때마다 유우라는 감탄사를 연발하기도 했다. 그래도 현역 선수 출신의 폭넓은 시야를 바탕으로 시청자에게 다가가며 많은 인기를 끌었다. 그러나 이후 가끔 선을 넘는 듯한 발언을 하면서 물의를 일으키기도 했다. 코리안 특급 박찬호를 향해 작심 발언을 한 게 그 시작이었다. 오재원은 지난 오월 한 인터뷰에서 저는 코리안 특급을 너무 싫어한다. 이제 일반인이니까 이야기할 수 있다. 고 운을 뗀 뒤 우리나라를 정말 빛냈고 코리안 특급이라는 말을 만들어낸 창시자다. 하지만 그 전에 전 국민이 새벽에 일어나서 그분을 응원하고 그랬던 감사한 마음을 모르는 것 같다. 고 날을 세웠다. 이어 박찬호가 한 번씩 해설하면서 바보로 만든 선수가 한두 명이 아니다. 그것에 대한 책임을 져본 적이 없는 것 같다. 면서 해설할 때는 당연히 말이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아닌 걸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고 말했다. 당시 오재원은 또 해설은 제삼자를 위해 하는 것이다.
해설할 때 청취자들에게 정확한 상황을 전달하는 게 목적이라고 생각한다. 면서 하지만 해설할 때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 저 수비 정말 아쉬웠다. 저 타격은 매우 아쉬웠다. 이런 말은 되게 하기 쉽다. 또 내가 봤을 때 이런 식의 말들은 자기가 본 것일 뿐이다. 그런 무책임한 말들의 향연으로 인해 오해가 쌓이고 그게 이미지가 돼버린다. 그런 게 정말 싫었다. 며 현역 선수들의 마음을 대변하기도 했다.